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십삼 년 십일월 아파트 가격 동향과 그리고 전세 가격 그리고 계약갱신 청구권의 그 사용 비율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. 이십삼 년 십일월 현재 아파트 가격 동향과 전세 가격 그리고 계약갱신 청구권에 대해서라는 제목으로 포스팅을 했고요. 어, 전국 주택 가격 동향에 대해서 이제 이십삼 년 시월 오 주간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 데이터의 근원은 그 한국부동산원이며 이십삼 년 시월 그 다섯 번째 주 시월 삼십일 기준입니다. 그 정, 현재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은 어, 영 점 영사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. 전세 가격은 높습니다. 영 점 일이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어, 이는 이제 지난주 대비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폭이 이제 축, 상승폭이 축소된 걸로 나오고요. 음, 수도권도 영 점 영팔에서 영 점 영칠로 이제 상승폭이 또 축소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서울은 영 점 영칠에서 어, 또 영 점 영칠로 상승폭을 동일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음, 지방 또한 그 매매 가격 그 상승폭이 이제 축소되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, 어, 도식화되어 있는, 어, 이 차트를 보시고요. 그리고 이제, 음, 아울러 주간 아파트 전세 가격 동향입니다. 아파트 전세 가격 또한 전국적으로, 음, 지난주 대비 영 점 일삼에서, 음, 영 점 일이로 그 상승폭이 축소되었으며, 어, 수도권도 영 점 이사에서 영 점 이로 상승폭이 축소되었으나, 어, 단 서울은 상승폭이 오히려 확대되었습니다. 영 점 일팔에서, 음, 영 점 일팔로 이제 상승폭이 확대가 되었고요. 아, 영 점 일구로, 여기 오타입니다. 영 점 일구로 상승폭이 확대가 되었고요. 그리고, 어, 서울의 그 상승폭이 확대된 것은, 확대된 것의 분석 결과는 금리 인상 우려 및 그 매매 시장의 불확실성, 불확실성 등으로 실수요자들의 그 전세 선호가 이제 지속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아울러 그 역세권과 대단지 지역 위주로 임차 수요가 이어지며 상승폭이 지금 확대 중이라고 합니다. 네, 보시면 이제 유형별 전세 가격 지수라고 제가 이제 또 차트를, 이 데이터를 넣어놨는데요. 보시면 이렇게, 음, 팔십삼 점 오에서, 어, 유월이고요. 칠월은 팔십삼 점 팔, 그리고 팔월은 팔십사 점 삼, 그리고 구월은 팔십사 점 구로, 예, 조금씩 이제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. 근데 이제 위 데이터를 보시면은 이제 주택 유형은 아파트로, 그리고 지역은 서울만 가지고 전세 가격 지수를 제가 추출을 했고요. 내역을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월, 칠월, 팔월, 구월 뭐 소폭 상승 중에 있음을, 특히 전세 가격 지수는 상승 중에 있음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또한 그 부동산 알 일일사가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토대로 분석한 그 데이터로는 올해 하반기 그 칠월부터 시월까지 체결된 서울 아파트 전세하고 월세 계약 중에 임차인이 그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한 비중은 삼십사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는 올해 그 상반기 일월에서 유월까지 그 삼십이 점 팔 퍼센트에 비해서 어, 일 점 칠 퍼센트가 증가한 것으로 나오고요. 어, 이러한 그 계약갱신 청구권은 전세 보증금이 이제 가장 높았던, 음, 작년이죠. 이십이 년도 그 상반기 평균 육십오 점 삼 퍼센트를 그때 기록을 했었으면서요. 그 뒤에 전세값이 계속 하향하고 작년 하반기에는 이제 오십삼 점 이 퍼센트까지 기록을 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금년 상반기에는 이제 삼십이 점 팔을 기록했고요. 어, 위에 나와 있던 이거죠. 그리고 허나 금년 오월을 또 기준으로 전세 가격이 이제 반등을 이제 시작하면서 다시 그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하는 임차인이 늘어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이는 이제 향후에 그 전세값이 더 오를 거라는 것으로 임차인들은 이제 판단을 하고 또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. 그래서 이에 따라서 계약갱신 청구권을 이제 서둘러서 사용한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 분석이 맞습니다. 네. 아울러 또 이러한 추세라면은 내년에는 계약갱신 그 청구권이 어, 더 늘어날 거라는 전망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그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과 그 아파트 전세 가격 그리고 현재 임대차 계약갱신 청구권이 증가하는 내용에 대해서 같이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했고요. 어, 다음에는 좀 더, 어, 자세한 내용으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